의심되는 지역에 대해서 가보겠다고 하니까 여긴 이제 미확인 지뢰지대이기 때문에 가기 힘들다, 위험하다, 이런 식으로 해서 둘러대는 이런 모습입니다. 과거에 GP 불능화가 지난 정부의 가짜 평화쇼였다, 이런 것들이 어느 정도 확인됐다고 보고요.
GP 관련해서 감사원 감사가 진행 중이죠.
네.
그런데 지금 감사 결과를 앞두고 있는데 갑자기 느닷없이 비밀 문서가 해제된 이유가 무엇입니까?
다음 이제 며칠 전에 여러 언론에도 보도가 됐지만 GP 부실 검증 관련해서 문서하고 영상이 이제 비밀 해제가 돼서 보도가 됐습니다만, 그에 대해서 좀 질의를 드렸으면 합니다. 언론 일부 보도가 됐지만 영상과 문서의 핵심적인 부분에 대해서 먼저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영상 틀어주시죠. 참고로 영상 이 소리가 나와야 되는데 이 여야 간사 합의에 따라서 소리를 틀 수 없음을 안타깝게 생각하며 양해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자막을 제가 좀 붙였는데요. 당시 우리 검증단이 콘크리트 구조물, 이게 총안구인데 이걸 발견하고 여기에 대해서 이제 이게 GP가 완전히 파괴가 안 된 것이 아니냐, 그렇게 이제 문제를 제기하니까 북한 관계자들이 굉장히 당황한 모습을 보입니다. 이렇게 횡설수설하다가 영어로 뭐 오케이 비슷한 취지 얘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에 대해서 이제 우리 군 검증단이 그러면 사진을 찍겠다, 이렇게 이제 북한 쪽에 양해를 구하는 모습. 지금 이게 이제 그 총안구, 콘크리트 총안구인데요. 멀쩡히 살아있는 게 선명하게 설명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의심되는 지역에 대해서 가보겠다고 하니까 여긴 이제 미확인 지뢰지대이기 때문에 가기 힘들다, 위험하다, 이런 식으로 해서 둘러대는 이러한 모습입니다. 우리 쪽에서 이제 제대로 확인이 어렵다는 점에 대해서 이제 문제를 제기하는 부분입니다. 네, 영상 됐습니다. 다음 문서 좀 올려주세요. 국방부에서 총 파괴된 GP 10개, 사단 10개 GP에 대한 이제 보고서를 다 이제 공개를 했는데, 그 중에 보면 이런 내용도 있습니다. 지하 시설에 대해서 존재하지 않는다고 주장을 해서 제한이 됐다. 그리고 지하 내부 시설이 미식별됐다. 뭐 이렇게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다음 장이요.
그리고 북한이 당황해서 둘러대기 급급했다 이런 표현도 내용이 있고요. 그리고 오른쪽 위 사진을 보시면 검증 차단용 추정 지뢰지대 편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당시 검증단에서도 이 지뢰지대가 진짜 지뢰지대가 아니고 우리 검증을 차단하기 위해서 지뢰지대라고 둘러댔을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저는 이게 상당히 또 제대로 검증되지 않았다는 걸 보여주는 중요한 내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당시 이 합참에서는 이제 완전 파괴됐음이 확인됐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부실하게 검증된 의혹이 상당 부분 이제 문서나 영상을 통해서 이제 확인이 되는데요. 그래서 과거에 GP 불능화가 지난 정부의 가짜 평화쇼였다 이런 것들이 어느 정도 확인됐다고 보고요. 만약에 여기서 범법 행위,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보면 당시 발표에 문제가 있었던 거 아니겠습니까? 축소 또는 왜곡해서 허위 발표를 했을 가능성이 많은데 여기에 범법 행위가 확인된다면 여기에 관련되신 분들에 대해서 의협 조치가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장관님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동의합니다.
네. 그리고 당시 이제 GP 시범 철수 관련해서 유엔사에서도 이제 입장을 낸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북한 GP 숫자는 우리 군 GP 한 2배가량 되죠, 장관님?
예, 그렇습니다.
네.
2배가 좀 넘습니다.
네. 당시 유엔사에서는 이제 원래 11개를 시범 철수하기로 이렇게 했는데 유엔사에서는 1대1 개념으로 하면 맞지 않다. 그래서 11개 숫자가 아닌 구역별로 철수를 하자 이런 의견을 냈다고 제가 파악을 했습니다. 장관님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유엔사에서 당시 국방부와 남북 군사합의 관련해서 30여 차례 이제 회의를 했고요. 그중에 32차례가 JSA 비무장과 관련된 것으로 알고 있는데, 당시 그러면 우리 남쪽 GP 시범 철수와 관련해서 유엔사 국방부가 회의를 한 적이 있습니까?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다음에 이제 GP 철수에 따른 이제 안보 공백 문제에 대해서도 또 다른 견해를 제시하는 분이 있어서 그에 대해서 좀 여쭙고 싶습니다. 2018년 9.19 군사 합의 이후에 북한에서 지상 도발한 것은 총 4차례로 이제 알고 있는데요. PT 좀 보여주시죠.
네, 이따가 보충 질의 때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조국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조금 전에 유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관련해서 GP 관련해서 보니까 거기에 지하시설 식별 제한이라고 되어 있는데 그 의미가 무엇인가요? 볼 수 없었다는 것인가요? 존재하지 않았다는 것인가요? 지하시설이 실제 존재했습니까? 없었습니까?
지하시설은 있었는데 그 길을 이제 못 가게 의도적으로 차단해서 갈 수가 없었던.
네. 지하시설이 확실히 있었던 것입니까?
그렇습니다.
그 지하시설을 식별할 수 없었다는 것이 있었다고 말씀하시는 거죠.
있었던 것으로 확인됩니다.
지금 이 GP 관련해서 감사원 감사가 진행 중이죠.
네.
그런데 지금 감사 결과를 앞두고 있는데 갑자기 느닷없이 비밀 문서가 해제된 이유가 무엇입니까?
네, 그렇지 않아도 감사 끝나고 이것을 이제 그 검토를 하려고 했는데 그 의원님들께서 또 요청이 많이 오시고 해서 저희들이 이제 감사원에 물어봤습니다. 이거 공개를 요구하는데 어떻게 수사에 이제 제한이 조사에
제가 아는 바는 군사기밀에 대한 감사는 감사 결과도 비밀로 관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런데 감사가 끝나지도 않았는데 사전에 공개된 것도 이상할 뿐만 아니라 감사 결과도 비밀로 관리된 것이 어떻게 이렇게 공개되는지 도저히 이해할 수 없고요. 그 점도 지적을 하고 싶고, 그다음에 북한군의 러시아.